추자도 동쪽과 서쪽 해역 415제곱킬로미터에 추진되는 해상풍력 발전 사업. 총 사업비가 18조 원에서 20조 원으로 단일 사업으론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제주도와 에너지공사는 사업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자 공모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사업이 본 궤도에 오르게 됐지만 과제는 산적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업자 공모 과정에서 공정성 확보가 중요합니다. 추자도 해역의 실측 풍황 자료를 노르웨이 국영기업 에퀴노르만 가지고 있어 형평성 논란이 제기됐고 결국 제주도는 고시를 개정했습니다. 계통 연계도 문제입니다. 현재로선 전라남도로 연결하는 게 현실적인 방안이지만 전남도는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한편 탈핵 기후위기 제주행동은 추자도 해상풍력이 개발되면 제주의 신규 재생에너지 개발이 중단돼 도민의 직간접적인 이익을 크게 제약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며 이 사업에 대한 진정서를 대통령실에 제출했습니다.